자, 우리 그 구현호 씨는 말이죠. 어, 처음에 앨범 참여한다고 해서 예, 처음에 딱 봤어요. 근데 어, 저는 형님인 줄 알고 아, 형님 오셨습니까? 네, 제가 <laughs> 그랬는데 저보다 한 살 적더라고요. <laughs> 예, 그건 농담이고요. 어, 아무튼 저 뭐랄까 참 분위기가 있어 보이지 않습니까, 우리 구현호 씨? 그렇죠? 노래 또한 정말 어, 뭐라 그럴까요? 구현호 씨만의 어떤 그 맛을 내는, 네, 그런 색깔 있는, 네, 그런 노래로, 예, 잘 표현을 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저도 개인적으로 이 노래를 참 좋아하지만, 예, 여러분들 아마 들어보시면은 가슴 시릴 겁니다. 자, 일단 먼저, 예, 사랑 울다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가을 하늘 푸른 별빛에 그리움들이 산다고 마지막 너의 목소리 이제야 느껴져. 멀어지던 너의 모습이 가을 하늘을 닮아서 널 볼 때면 아리던 가슴 이제 그리워. 그때는 왜 알았을까? 기억에 저 멀리에서 사랑이 운다, 사랑이 운다, 내 가슴이 아프다 운다. 스쳤던 그리움들이 조각나 흩어지더니 오늘은 한 목소리로 내 이름을 부른다. 그때는 왜 몰랐을까? 기억에 저 멀리에서 사랑이 운다, 사랑이 운다, 내 가슴이 아프다 운다. 사랑이 운다, 사랑이 운다, 내 가슴이 아프다 운다. 아, 아프다 운다.
와.